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출발 무등의 아침 윤주성입니다. 오늘은 제78주년 광복절입니다. 1945년 8월 15일 우리나라가 일본으로부터 해방된 것을 기념하고 그로부터 3년 뒤인 1948년 8월 15일 대한민국 정부 수립을 경축하는 날입니다. 일제치하에서 벗어나 우리의 주권을 되찾았지만 아직도 해결하지 못한 일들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종군 위안부와 강제동원 피해자 문제가 아닐까 싶은데요. 특히 어제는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 기림의 날이었습니다. 지난 2015년 박근혜 정부가 일본 정부와 위안부 문제에 합의하고 일본 측이 10억 엔을 출연하면서 이 문제가 마무리됐다고 생각하는 분들도 있을 텐데요. 오늘 출발 무등의 아침에서는 광복절을 맞아 아직도 풀리지 않고 있는 위안부 피해자 문제에 대해 잠시 뒤 정의기억연대 이나영 이사장 연결해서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고요. 이어서 광주일보 김여울 기자에게 한 주간 스포츠 소식 들어보겠습니다. 8월 15일 화요일 출발 무등의 아침, 이 시각 주요 뉴스부터 시작합니다. 일본 정부와 전범기업의 사죄가 먼저라며 제3자 변제 판결금 수령을 거부해온 강제동원 피해자와 유가족에게 시민들이 모은 성금이 전달됐습니다. 한일 역사정의 평화행동 광주전남 역사지킴이는 어제 광주 동구 전일빌딩 시민마루에서 양금덕 할머니와 이춘식 할아버지 그리고 고 박혜옥 할머니와 고 정창희 할아버지 유족에게 1억 원씩의 성금을 전달하는 행사를 가졌습니다. 사단법인 일제강제동원 시민모임은 78주년 광복절을 맞아 광주시청 1층 시민홀에서 강제동원 피해자 구술 사진전을 오는 25일까지 개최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사진전에선 지난 2020년 발간된 구술 기록집에서 증언한 양금덕 할머니 등 강제동원 피해자 31명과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 3명의 사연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경찰이 광주시 교육청 감사관 채용 비리와 관련해 본격적인 수사에 착수했습니다. 광주경찰청 반부패경제범죄수사대는 감사원의 수사 의뢰에 따라 광주시 교육청 인사 담당자 A씨에 대해 소환 조사 여부 등을 검토하는 한편 감사 보고서를 확보해 살펴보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강기정 광주시장이 어제 기자들과 만나 진통 끝에 후분양 방식으로 결정된 중앙공원 1지구 아파트 사업과 관련해 사업자가 선분양 방식으로 변경 요청을 하면 조건을 따져보겠다고 말했습니다. 이에 대해 아파트 건설을 추진하는 사업 시행자는 아직 선분양 전환 등 사업 재조정을 광주시에 신청하지 않았지만 조만간 협의 요청을 하겠다며 이 과정에서 또 다른 기부 체납 내용이 도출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한다고 밝혔습니다.
이 시각 현재 교통 상황 알아보겠습니다. 심우주 리포터.
네, 광복절 공휴일답게 시내도로나 고속도로의 소통 상황은 좋습니다. 지금은 대부분의 구간에서 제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속도계 보면서 과속하지 않게 제속도 유지에 신경을 쓰시기 바랍니다. 이 시각 고속도로 진입하는 나들목 주변 도로에서도 소통 원활입니다. 문화사거리에서 동광주 나들목 진입하기 순조롭고 문화사거리에서 담양이나 고소 방향으로도 속도가 올라가 있습니다. 서문대로도 광주대학교 입구 사거리에서 나주나 목포 방향으로 가는 길 앞차와의 차간격이 넉넉합니다. 행암교차로에서 포충사 입구를 지나 나주 혁신도시 방향으로 가는 길 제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남문호는 증심사 입구역에서 소태역을 지나 화순 방향으로도 소통 원활입니다. 북문대로도 수월하게 지나고 있습니다. 동운 고가도로에서 장성이나 산동교 방향으로 원활하게 지나고 있고 중외공원 삼거리에서 박물관이나 서광주 나들목 진입하는 차량들도 순조롭게 지나고 있습니다. 교통량이 많은 빛고을대로나 무진대로 지나기도 좋습니다. 빛고을대로 우석교에서 개수사거리 사이 구간 양방향으로 수월하게 지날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염주체육관 사거리에서는 신호등 보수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이 공사로 신호등이 꺼져 있는 구간인데 좌우 잘 살피고 안전운전하셔야겠습니다. 고속도로를 이용해서 장거리 이동하는 길도 속도가 올라가 있습니다. 목적지까지 제시간에 도착을 하겠습니다. 고속도로에서는 고장차가 세워져 있는 구간이 있는데 서해안고속도로는 서울 방향으로 가는 길 선운산 부근 갓길을 막고 고장차 처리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고장난 화물차가 세워져 있는 구간인데 주의해서 안전하게 지나시기 바랍니다. 호남고속도로는 양방향으로 작업하는 구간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백양사 부근이 갓길을 막고 가드레일 보수 작업으로 속도가 떨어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교통정보였습니다.
올바른 정보, 다양한 시각으로 여러분의 눈과 귀를 열어드립니다. 출발 무등의 아침.
어제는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 기림의 날이었죠. 올해로 벌써 11주년을 맞았는데요. 78주년 광복절을 맞아 우리의 아픈 역사인 위안부 피해자 문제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정의기억연대 이나영 이사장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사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나영입니다.
네, 먼저 어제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 기림의 날 행사가 열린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그 의미부터 짚어주시겠습니까?
네, 1991년 8월 14일 광복절 전날에 김학순 할머니께서 일본군 성노예제 범죄 피해를 세계 최초로 공개 증언하셨습니다.
네.
이후에 국내뿐 아니라 북한, 대만, 중국, 필리핀, 인도네시아, 호주 등의 전 세계 피해자들의 증언이 잇따르게 되었는데요. 덕분에 유엔 등 국제사회의 전시 성폭력에 관한 인권 규범이 확립되었죠.
이에 이제 당시에 이제 정의기억연대 전신인 한국정신대 문제대책협의회와 저희가 아시아 각국의 피해자들과 지원단체들이 매년 모여서 회의를 하는 아시아연대회의가 있거든요. 그 아시아연대회의 2012년 회의에서 이 김학순의 용기와 이 여성 인권을 향한 실천을 우리가 기리자. 그래서 8월 14일을 세계 일본군 위안부 기림일로 지정했습니다. 올해가 그 11번째를 맞이하네요.
네. 올해 행사는 어떤 부분에 중점을 두고 어떻게 치러졌는지도 궁금하네요.
네, 저희가 행사를 크게 두 가지로 진행했는데요. 일단 기림일 직전인 수요 시위는 전 세계 연대 집회로 진행됩니다. 그러니까 9개국, 독일, 아르헨티나까지 95개 단체가 수요 시위를 공동 주관하는 형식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각 지역별로 이제 오지 못하잖아요. 그러니까 각 지역별로 자기 지역의 그런 성폭력이나 전시 성폭력 문제를 연결해서 기억하는 그런 수요 시위를 각각의 지역에서 진행을 하는 게 하나가 있고요.
네.
하나는 저희 이제 기림일 날에 나비문화제 공연, 문화 공연을 개최합니다. 이날 여기에 이제 포항에 박필근 할머니라고 계신데 할머니 연세가 많으셔서 영상으로만 보내주시고 이용수 할머니께서는 현장에 직접 참여해서 시민들과 만나셨어요. 여기에는 공연, 영상 여러 가지 것이 준비되어 있었고요. 그리고 시민 부스도 있고 그 주변에는 저희가 반나절 이상 할머니의 삶을 듣다는 특별 전시도 진행했습니다. 할머니들이 평상시 하셨던 말씀, 사진 이런 것을 담은 어떤 사진전 이런 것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현재 우리나라에 생존해 있는 위안부 피해자는 몇 분이 계시고 또 그분들의 상황은 어떤지도 궁금해요.
네. 국내에 등록하신 피해자가 원래 240명인데 지금 현재 생존하시는 분은 9명에 불과하십니다.
네.
지금 평균 연령이 95세의 고령이시고요. 대부분 건강이 안 좋으세요. 상당히 안타까운 일이죠. 지금 30여 년 넘게 피해 당사자가 일본 정부로부터 사실 인정과 사죄, 법적 배상 등을 요청해 오셨는데도 불구하고 역사 정의가 지연된 사이에 피해자들께서 한 분, 두 분 저희를 떠나고 계십니다.
네. 피해자분들이 가장 필요로 하고 또 요구하는 부분은 어떤 점일까요?
네, 사실 피해자들이 여러 가지 삶, 굉장히 고통스러운 삶을 사셨기 때문에 요구하시는 부분은 조금씩 다를 수는 있어요. 각도는. 그렇지만 공통점은 당연히 일본 정부로부터 범죄 사실 인정과 번복할 수 없는 사죄, 법적 배상인데요. 특히 김학순 할머니는 생전에 이 전쟁범죄 최고 책임자인 일왕의 사죄를 강력히 요구하셨습니다. 이를 통해서 한일 양국이 전쟁 없는 평화로 가자라고 다짐해 주길 바라셨어요. 저는 그 부분이 가장 중요하지 않나라고 생각합니다.
네.
일본은 여러 차례 사과도 하고 사죄도 했다, 이런 입장인 것 같은데요. 위안부 문제와 관련해서 일본의 그동안의 사과라든지 사죄 이런 노력들이 있었습니까?
사실 대표적으로 보면은 올해 30년이 되는 고노담화가 있을 수 있어요.
네.
어느 정도 일본군이나 일본 정부가 관여했고 이에 기반해서 여성들이 피해를 입었다라는 것을 인정하고 그 안타까운 마음을 전한 담화가 있는데요. 가장 중요한 거는 우리가 사과, 사죄라고 할 때 어떤 사실을 인정한 그 인정에 기반해서 해야 되잖아요.
네.
그런데 정확하게 범죄 사실을 인정하고 거기에 대한 법적 책임을 지겠다고 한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피해자들께서 이 부분을 지적해 오셨던 것이죠.
네. 박근혜 정부가 지난 2015년 일본 정부와 위안부 문제에 합의했고 당시 일본은 화해치유재단에 10억 엔을 출연했습니다. 하지만 지난 2018년 문재인 정부는 재단을 해산했는데요.
네.
현재는 어떤 상황인가요?
네. 네, 문재인 정부 때 재단이 해산됐는데요. 청산이 안 됐어요. 근데 청산은 오래됐습니다. 저희가 그러니까 공식적으로는 올해 파악을 했고 아마 작년 연말쯤에 해서 청산이 된 것으로 파악하고 있는데요.
네.
이 정부가 지금 문제가 2015 한일합의 정신 준수를 계속해서 초기부터 외쳐왔거든요. 그래서 그 화해치유 재단을 청산하고 심지어는 그 잔여금 50억 원이 남아 있습니다.
네.
그리고 그 당시에 문재인 정권 때 피해자들이 항의하고 그래서 우리가 그 돈을 받을 수가 없다. 그러니까 그 돈만큼 국고에서 공탁 비슷한 걸 했어요. 그래서 100억 원이 지금 양성평등 기금에 조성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 돈을 합해서 일본에 돌려주라라고 했거든요.
네.
근데 그 돈을 돌려주지 않고 고위 정부 관계자가 공식적으로 나와서 언론에 나와서 그 둘을 합쳐서 강제동원 피해자들 위해서 쓰겠다라는 발언을 해서 굉장히 논란이 됐죠. 그래서 저희가 지금 굉장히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은 2015 한일합의를 복원시키고 부활시키고 화해치유재단과 비슷한 재단을 만들어서 일본 정부의 숙원을 들어주려고 하지 않는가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위안부 피해자 등이 이렇게 이제 반발하는 이유는 지난 2015년 일본 정부가 합의는 했지만 사죄나 배상에 대해서는 인정하지 않았다는 것 때문에 그런 거죠?
네, 가장 중요한 것은 실질적으로 어떤 특정한 범죄 사실에 대한 인정도 없었고 공식적인 사죄라고 보기도 어렵습니다. 그것은 외무부 장관들 간의 기자회견 형식이었죠. 그리고 거기에 부속으로 딸려 있었던 게 소녀상, 철거하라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개별 피해자들에게 사죄금, 배상금이 아니라 위로금 형식으로 1억씩 지급한다라고 돼 있었기 때문에 그 돈이 너무 수치스럽다라고 당사자들은 생각했던 거죠. 이런 정치적 야합, 역사적 퇴행에 불과한 이 합의를 그대로 유지할 수 없다라고 그래서 피해자들뿐만 아니라 전 세계 시민들과 심지어 유엔까지도 문제 제기를 했었죠. 네, 그래서 해산 절차를 밟았던 건데 문제가 지금 이것을 다시 복원하려고 하는 움직임이 있다는 것입니다.
네. 말씀하신 것처럼 지난 3월 있었던 한일 정상회담에서 일본 측은 윤석열 대통령에게 위안부 합의를 이행해야 한다는 취지의 언급을 했다고 하던데요. 위안부 문제 해결에 대한 우리 정부의 태도와 입장은 어떻다고 보십니까?
맞습니다. 강제동원 문제에서 보듯이 지금 일본 정부가 크게 보면 세 가지 문제를 제기해 왔어요. 한반도 불법 강점, 강제동원, 일본군 성노예제. 이 세 가지를 부정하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해 왔는데 지금 하나하나 그 일본 정부 요구를 들어주고 있다라고 볼 수 있죠. 어떻게 보면 대한민국의 자국의 피해자들과 시민단체들의 혹은 시민들의 의견을 반영하고 이를 위해서 적극적으로 일본 정부에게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반대로 일본의 요구를 받아들여서 자국의 피해자들과 시민들을 어떻게 보면 조금 나쁘게 겁박하고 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일부에서는 일본의 이제 출연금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화해치유재단과 유사한 성격의 다른 제2의 재단을 설립해서 일본과 협의를 한 뒤 위안부 기념사업을 추진하는 방향도 이야기를 하는 것 같은데요.
네.
현실적인 대안이 될 수 있다고 보십니까?
절대로 안 됩니다. 2015 한일합의 자체가 근본적으로 문제가 있고 거기서 배상금이 아니라 위로금 형식으로 지급하기 위해서 만든 게 화해치유재단이에요. 그와 유사한 것을 만든다면 결국은 일본이 가장 원하는 것은 2015 한일합의로 위안부 문제는 최종적 불가역적으로 해결되었다. 이걸 지금 확증받고 싶은 거거든요. 그거를 우리가 해주는 거가 되는 거죠. 결국 일본 정부에게 전쟁범죄 모든 것을 면죄부를 주는 행위입니다.
네. 10억엔 출연으로 마치 위안부 문제가 다 해결됐다는 것처럼 일본이 인식하고 있는 것 같아서 안타까운데요.
맞습니다.
우리 정부가 이 문제는 어떻게 풀어나가야 한다고 보십니까?
네. 저는 기본적으로 2015 한일합의 문제를 우리 정부도 보고서를 내면서 충분히 인식했고 그에 따라 해산한 것이기 때문에 이 절차를 마무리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만약에 일본이 남은 잔여금과 우리가 만들어 온 100억을 받지 않는다면 그 돈을 가지고 우리 스스로가 할 수 있는 일이 있겠죠. 그러니까 일본 정부의 눈치를 보면서 그리고 허락을 받으면서 뭔가를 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요.
일본 정부가 받지 않는다면 결국은 일본은 이 문제를 피해자들이 살아있을 때 해결하지 않은 전쟁 범죄 가해자로 역사에 영원히 남을 것입니다. 저는 오히려 그 방법이 낫다라고 생각해요.
네. 이거는 이제 강제동원 피해자와 관련해 가지고도 좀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우리 정부가 제3자 변제안으로 이제 강제동원 피해자 해법을 마련했다라고 이렇게 밝혔잖아요. 이 해법에 대해서는 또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기본적으로 피해자들이 한국 정부가 아무런 도움을 주지 않고 심지어 방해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정말 30여 년 가까이 외롭게 법적 투쟁을 했습니다. 실제로 국민적 지지도 그렇게 많이 받지 못했어요. 그렇게 해서 어렵게 받아낸 대법원 판결입니다. 대법원 판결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하나가 한반도 불법 강점을 인정했고 여기에 기인한 반인도적 범죄 행위로서 우리의 자국의 피해자들이 피해를 반인도적 범죄 행위에 피해를 입었다라고 인정을 한 거거든요.
네.
그럼 거기에 대해서 당연히 마땅히 일본의 기업이 계속 대응을 했단 말이에요. 그럼 여기에 피해자들에게 법적 배상을 해야죠. 그런데 한국 정부가 오히려 나서서 일본 기업과 일본 정부의 범죄 행위를 소멸시켜주면서 자신들이 대신 변제해주겠다라고 하는 이런 어이없는 행태를 통해서 일본의 모든 범죄 행위를 가려주겠다 혹은 지워주겠다는 의도를 밝혔잖아요. 그것이 가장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정권이 검찰 정권이라고 하는데 결국은 대법원 판결을 형해화하고 우리의 주권을 흔드는 이런 행태를 했다는 것이 너무나도 어이없는 것이죠.
네. 마지막으로 이제 위안부 생존자가 이제 줄고 있는 상황에서 국민들의 이제 관심이 조금 옅어지는 측면도 있는 것 같아요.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굉장히 안타깝죠. 그러니까 피해자들이 살아계셨을 때는 우리가 그들의 목소리를 듣고 그들의 아픔을 같이 나눌 기회가 많았는데 점점 그 기회가 줄면서 세상의 관심도 멀어지는 것 같습니다. 다만 우리가 3.1운동을 기념하는 이유를 생각해 보면요. 생존자들이 계시기 때문에 기념하는 게 아니잖아요.
네.
우리 선조들의 고통과 그다음에 용기를 기억하고 다시는 이런 일이 반복되지 않도록 우리 스스로 다짐하는 일이잖아요. 그래서 오히려 저는 피해자들이 세상에 안 계실 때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명확하다고 생각합니다. 기록과 기억을 통해 고통의 역사뿐만 아니라 세상을 바꿔온 그 용기의 역사를 제대로 계승하는 것, 이것이야말로 지금 우리가 당장 해야 될 일이 아닌가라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정의기억연대 이나영 이사장이었습니다.
뉴스 시사 프로그램 KBS 제1라디오 무등의 아침.
광주일보 김여울 기자 연결해서 스포츠 소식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네, 갈 길 바쁜 기아가 지난주 1승 3패에 두 경기가 우천 취소됐죠. 지금까지 모두 17경기가 비로 취소됐네요.
네, 그렇습니다. 주중에는 1위 LG와의 안방에서 홈경기가 펼쳐졌는데요. 비로 두 경기를 소화하지 못했고요. 첫 경기는 기아 입장에서는 0대8로 뒤지고 있던 상황에서 내린 비라서 반가운 비라 할 수 있겠지만 또 두 번째 비 같은 경우는 기아 입장에서는 잔여 경기 일정을 생각한다면은 머리 아픈 비가 됐습니다. 그리고 한 경기 LG와의 대결에서 한 경기만 진행이 됐고요. 앞서 좀 기아가 상승세 분위기가 좋았기 때문에 기대를 해봤던 시리즈지만 이의리 선수가 6이닝 3실점 퀄리티 스타트는 하긴 했지만 타선의 지원을 받지 못하면서 패전 투수가 됐습니다. 그 주말에는 사직에서 롯데와의 대결, 앞서 광주와의 경기에서는 롯데를 상대로 기아가 스윕승을 거두면서 두 팀의 표정이 많이 달라졌었는데요. 기아는 롯데전 스윕을 발판 삼아서 순위 싸움에 시동을 건 모습이었고 롯데는 7위로 내려온 뒤에 고전을 하는 모습, 이번에 확실하게 롯데의 추격을 뿌리칠 수 있는 그런 기회였는데요. 루징 시리즈를 기록하고 왔습니다. 파노니가 첫 경기 선발로 나서긴 했지만 경기 1대7 패로 끝났고요. 주말에는 토요일 경기에서는 시원한 좀 타격을 펼치면서 13대5 승리 만들긴 했지만 마지막 일요일 경기에서 좀 아쉬운 좀 실책이 나오면서 한 번에 점수를 준 모습이었습니다. 3회 무사 1, 2루에서 2루수 김규성 선수의 포구 실책이 나왔고요. 바로 기아가 2루수를 교체하면서 분위기를 바꾸려고는 했지만 이 이닝에서 5점을 내주면서 승기를 내줬고 롯데에게 1승 2패, 그래서 롯데 7위, 롯데와 한 경기 반차까지 좁혀졌습니다.
네, 0대8에서 비가 내리면서 노게임이 선언되면서 양현종 선수는 그야말로 죽다 살아난 심정일 것 같은데요. 오늘 선발로 등판하는데 반등할 수 있을까요?
네, 양현종 선수 입장에선 정말 반가운 비였고요. 그 경기를 지켜보던 기아 팬들도 비가 굵어질 때마다 좀 탄성을 지르는 모습이었는데 1회부터 5실점을 했고 2회에도 1루수 최원준 선수 실책이 좀 나오면서 3점을 더 내준 모습. 그래서 2회까지 0대8로 뒤지고 있던 상황, 대패가 기록되지 않을까. 또 기아 입장에서는 첫 경기였기 때문에, 한 주를 시작하는 첫 경기였기 때문에 어떻게 마운드를 풀어갈 것인가, 불펜 운영을 어떻게 할 것인가라는 고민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반가운 비가 내렸고 노게임이 선언이 되면서 기아는 불펜도 아끼고 또 패배도 지울 수 있었습니다.
양현종 선수 올 시즌 좀 집중 난타를 당하는 모습 좀 자주 보이고 있고요. 또 대량 실점을 한 경기가 많은데 지난 경기 분석 결과도 김종국 감독도 수직 무브먼트가 좋지 않았고 릴리스 포인트가 낮아졌다라고 이렇게 분석 결과를 이야기를 하기도 했었는데요. 어떻게 그 답을 찾을 것인가, 이제 양현종 선수 입장에서 오늘 좀 명예 회복을 위한 그런 무대가 펼쳐질 예정인데요. 오늘 키움과의 경기에 선발로 나서서 양현종이 답을 찾았는지 그 모습을 좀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산체스 선수도 투구폼을 놓고 논란이 계속되면서 고민이 깊어지고 있다고요?
네, 산체스 선수 좀 독특한 투구폼 첫 KBO 리그 경기에서도 그게 화제가 됐었는데요. 당시 이중 킥킥이라던가 또 견제 동작을 놓고 상대의 어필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첫 경기 때는 심판진에서는 이중 킥킥에 대해서는 좀 지적을 했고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수정은 진행을 했습니다. 문제가 되는 부분은 견제 동작, 산체스 선수의 참 독특한 견제 동작이 있었는데 이 부분이 좀 논란이 되고 아쉬운 게 심판진마다 이 부분에 대한 좀 이야기가 다르다는 부분인데요. KBO 리그에서 일관성을 가지고 이런 부분이 문제라고 지적을 해줬더라면은 산체스 선수도 처음부터 이제 새로운 리그에 맞춰서 변화를 준비했을 건데요. 그게 아니라 심판진마다 좀 얘기하는 부분이 다르고 또 적용하는 부분이 다르기 때문에 산체스 선수 입장에서는 매 경기 좀 흔들리고 있는 이 부분 때문에 고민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투수가 상당히 예민한 포지션이고 타자들과 승부하는데 집중해야 되는데 산체스 선수 좀 투구폼에 신경을 쓰느라고 그 부분이 좀 곤욕스러운데요. 아무래도 또 앞에 마이너리그라든가 대만 리그에서는 똑같은 폼을 사용했지만 지적을 다 하지 않은 부분이었기 때문에 본인의 루틴까지 바꿔야 되는 그런 상황이고 가장 아쉬운 거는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어떤 부분이 문제다라고 KBO 리그에서 정확하게 일관성을 가지고 이야기를 해줘야 되는데 그게 아니기 때문에 좀 기아 입장에서 상당히 좀 힘든 상황, 산체스 선수도 매 경기마다 이 부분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데요. 이 부분이 좀 잘 해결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KBO에서 뭔가 명확한 기준을 제시했으면 좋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산체스 선수 입장에서도 그 부분을 수정할 텐데요. 심판진들마다 좀 다른 부분이 나오고 매 경기 이 부분에 대한 지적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보는 기아 팬들 입장에서도 상당히 답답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주춤했던 최형우 선수는 반등에 성공했죠. 홈런으로 3,900루타를 기록했다고요?
네, 지난주 최형우 선수 3경기에 나와서 6개 안타 기록했는데요. 이 중 하나가 홈런입니다. 이 홈런이 나온 경기에서 팀은 패배를 하긴 했지만 이 최형우 선수 홈런으로 영봉패 영무패는 면할 수 있었는데요. LG와의 경기에서 0대4로 뒤지고 있던 7회 말 영의 침묵을 끼는 최형우 선수의 시원한 홈런이 나왔습니다. 김진성이 초구를 공략해서 우중간 담장을 넘겼는데요. 이 홈런은 또 개인적으로는 기록을 달성하는 그런 홈런이기도 했습니다. 이 경기 전까지 최형우 선수가 3,897루타를 기록을 했었는데 홈런을 기록했기 때문에 4루타가 한 번에 더해졌습니다. 그러면서 3,900루타를 넘어서게 됐고요. KBO 리그에서 두 번째로 3,900루타 고지를 밟은 선수가 됐습니다. 앞서 최형우 선수가 좀 페이스가 떨어진 모습, 지지난주에 특히 이제 마지막 화요일 한화와의 마지막 경기에서는 결정적인 끝내기 상황들이 있었는데 이 기회를 살리지 못하면서 아쉬움은 있긴 했지만요. 그래서 지난주 좀 최형우 선수 다시 반등을 하면서 최형우의 모습을 보여줬던 것 같습니다.
네, 이번 주 기아는 최하위 키움에 이어서 8승 2패로 우위인 삼성과의 경기가 예정돼 있다고요?
네, 지금 밑에 하위권에 있는 두 팀과의 대결입니다. 특히 이제 키움 같은 경우는 이정후 선수 부상, 그리고 최원태 트레이드 등으로 뒤숭숭한 분위기에서 최근 4연패 기록을 했고요. 또 10경기 성적을 봐도 1승 9패로 가장 흐름이 좋지 않은 팀입니다. 그리고 이제 주말에는 대구로 가서 삼성을 상대하게 되는데 또 삼성 탈꼴찌는 하긴 했지만 기아에게 좀 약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올 시즌 반대로 기아는 삼성전에서 8승 2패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우위를 점하고 있는 상황인데 지난주 이제 보면서 기아 답답했던 부분이 양현종 선수의 고민도 있었고 산체스도 조금 흔들리는 그런 모습도 있긴 했지만 결정적인 순간에 실책들이 좀 나오는 모습이었는데요. 지난주 경기 4경기로 가장 적게 소화를 했는데 실책은 10개로 가장 많았습니다. 마운드에 힘을 더해줘야 되는 야수진들 좀 이번 주 집중력 있는 수비 보여줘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광주FC는 2위 포항 스틸러스와의 원정 경기에서 1대1 무승부를 기록했네요.
네, 앞서 대전과의 경기 3대0 시원한 승리를 거뒀기 때문에 만만치 않은 2위 포항의 경기에 대한 기대감도 컸습니다. 선제골을 내주긴 했지만 전반 20분에 고영준 선수에게 선제골을 내주긴 했지만 후반 22분에 티모 선수 이순민과 좋은 호흡을 가시를 하면서 동점골 만들어냈고요. 또 이후에 포항 입장에서는 안방에서 승리를 가져가기 위해서 거친 공세를 펼치긴 했지만 포항의 그 슈팅에 골대를 맞는다던가 아니면 골대를 넘어가는 그런 상황이 펼쳐지면서 광주가 승점 1점을 추가하고 왔습니다. 다음 경기는 인천 원정으로 진행이 되는데요. 인천 7위에 있는데 지금 2점 차로 광주를 쫓고 있는 상황입니다. 광주가 분위기를 이어서 인천의 추격을 따돌릴 수 있을지 18일 지켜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소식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광주일보 김여울 기자였습니다. 출발 무등의 아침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일 아침에 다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